놀라운 이름 여호와 하나님, 그런 제목입니다. 어떤 사람을 이름으로 알기 전까지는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나 그 사람 알아. 어떻게 생겼지? 키가 크고 작고. 그런데 아, 그 사람 나 알지요. 이름이 누구지요? 이름으로 알 때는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더 깊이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그 이름으로 알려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은 우리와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그의 이름으로 아신다고 말씀했습니다. 모세라는 뜻은, 이름은 물에서 건져낸 자라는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했습니다. 모세야, 네가 내게 구하는 일을 내가 너에게 하리라. 너는 내 앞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너를 이름으로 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름으로 아십니다. 할렐루야. 이름으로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름으로만 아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우리가 이름으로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의 이름을 높이고 그의 이름을 경험하며 그의 이름을 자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20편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서 다윗이 소리 높여 노래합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너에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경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몰라요. 성소에서 그 이름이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그 이름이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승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마병이 몇 명인가 그걸 의지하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할렐루야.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마병을, 말탄 군사들을 의지한 사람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우리들은 일어나서 바로 선다 그랬습니다. 바로 선다.
하나님께서는 그 자신을 기본적으로 여호와 그리고 하나님 이 두 가지 이름으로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이름, 여호와라는 이름, 무슨 뜻인가? 첫째로 하나님은 그가 우리의 창조주가 되심을 말씀합니다. 우리를 지으셨다. 하나님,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하는 말씀은 내가 너희를 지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지으셨다는 말씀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신앙이 들어오면은요, 딱 어떤 경계선, 분기점을 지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그 믿음이 마음속에 들어와요. 의심하지 않아요. 무엇을 보든지 산천초목과 바다와 모든 걸 볼 때 하나님이 지으셨다. 참 아름답다. 우리 하나님은 놀라우신 창조주시다. 여기에 대해서 의심이 오지 않아요. 근데 신앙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확신의 신앙이 들어오기 전까지는요, 다른 생각하게 됩니다. 우연히 생겨난 것이고, 무슨 진화돼서 생겨난 것이고, 아주 처음에 조그마한 거 하나 뭐 있다가 생겨난 것이고, 빅뱅에서 터져서 생겨난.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내 구주가 되신, 나를 위해서 그 아들을 보내셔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탁 들어오면은요, 참 아름다워라. 주님이 지은 저 세계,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지으셨다는 것은 믿으면서도 어떨 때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는 것은 믿지 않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근데 시편 139편에 보면은 다윗은 어머니의 태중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하신 말씀이 내 어머니의 태중에서 내가 너를 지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여러분을 지으셨습니다. 나를 창조하시고 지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하나님 이르시되 <clears throat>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우리의 형상과 모양대로 그들을 짓자. 사람들은요, 조금씩 다른 점은 있지만은, 그러나 어디에서 살고 문화가 다르고 언어가 달라도 사람을 보면 저 사람이다 하고 알게 된단 말입니다.
사람이 무슨 양처럼 생겼다든지 사람이 말처럼 생겼다든지, 저 사람은 말처럼 생겼지만 사람이야, 그런 사람은 없어요. 다 직립인간이고 반드시 서고 언어를 사용하고 사회를 구성하고 그리고 양심이 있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되고 창조적인 능력이 있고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공통점이 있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일지라도, 저 섬의 무인도에 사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은 독특한 존재입니다. 주께서 내 심장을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네. 나를 참 놀랍게 지으셨습니다. 예. 매일매일 삶 가운데서 하나님 나를 이렇게 놀랍게 지으셨습니다. 이 감격을 가지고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다고 고백할 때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자리에 바로 서게 됩니다. 주인도 없고 아무도 누가 나를 지었는지도 모르고 우연히 난 태어났고 부모님이 나를 원해서 만든 것도 아니고 이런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요, 의미도 없고 보람도 없고 목적도 없고 방향도 없이 그냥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 하나님은 나의 창조주이시다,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반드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 언제나 삶을 하나님 앞에 책임을 져야 돼요. 나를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내가 잘 살았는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책임을 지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한없이 겸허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감탄하게 됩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드리게 됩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서 비로소 우리는 온전하고 정상적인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자기의 삶이 온전해질 수가 없습니다. 허공에 떠다니던 우리의 존재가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는 것을 확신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뿌리를 내리고 안정을 찾게 됩니다. 출애굽기 4장 10절부터 12절 말씀까지 준비됐으면 화면에 한번 올려주시겠어요? 큰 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 보내시니까 모세가 아이고 난 말도 못해요. 난 혀가 둔하고요. 모세가 아마 말을 좀 더듬거렸을지도 몰라요. 나는 말을 잘 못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너 말 참 잘한다. 너보다 말 잘하는 사람 몇 퍼센트 안 돼. 이렇게 말씀 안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단도직입적으로 하신 말씀, 누가 너의 혀를 지었느냐? 내가 너를 짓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새해에는 그러므로 아니 나는 못해 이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훌륭하게 지으셨습니다. 모세는 청산유수처럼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늘 그는 왜 나는 다른 사람처럼 말을 잘하지 못할까 하고 고민했습니다. 그가 자기의 어눌한 말투로 애굽의 바로왕을 설득시켜서 이스라엘을 인도해 내야 된다고 생각하니 까마득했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가 말을 잘했더라면, 그래서 그의 언변과 설득력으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낼 수 있다고 자신했다면 하나님 모세 사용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교만했을 것이니까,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았을 것이니까. 하나님은 그의 영광을 누구에게도 주시지 않습니다. 바울은 그의 연약함 때문에 세 번이나 기도했습니다. 자기 몸에 있는 가시를 제해달라고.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고린도 후서 12장 9절부터 10절 같이 읽어봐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니라. 사람들이 다 보는 바울 사도의 어떤 약점이 있었습니다. 아이고, 바울 사도는, 저 사도 바울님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병든 자도 고치는데 왜 자기 몸은 저렇게 고치지 못하고 저렇게 지저분한지 몰라. 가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께 세 번 기도했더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그 약한 데서 내 강함이 나타난다. 그의 연약함까지도 하나님이 지으시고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만일 바울이 연약함이 없이 완전했더라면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연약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오늘도 은혜가 넘칩니다. 오늘도 은혜가 넘칩니다. 만일 모세가 말을 잘하는 달변가였다면 오히려 하나님 앞에 교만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말을 잘하는데 내 몫을 다하는데 하나님 뭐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아마 불손하게 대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가 언어가 둔하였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몇 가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 이 생각을 꼭 해야 됩니다. 다 같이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 낙심되고 넘어질 때마다, 자신감이 없어질 때마다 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나를 지으셨습니다. 놀랍게 지으셨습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wonderfully, fearfully 나를 지으셨습니다. 신묘막측하게 나를 지으셨습니다. 나 보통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 나를 지으셨습니다. 내가 가끔 얘기하지만요, 참 시골에서 전기도 없는 데서 가난한 데서 시골 중학교를 졸업하고 시골 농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참 이번에 놀라운 얘기, 서울대학교 어떤 교수가 자기 딸을 농업고등학교를 보낸대요. 5년 뒤에는 어느 대학에든지 가고 싶은 때가 온다고. 자기는 학원도 안 보내고, 야, 그래서 농업고등학교가 이름을 낼 때가 있었구나. <laughs> 그러나 옛날 제가 다닐 때는요, 정말 물론 역사는 오래돼, 지금은 130년 된 그런 역사이지만 120년 된 역사. 그렇지만 시골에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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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몰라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 하나님이 나를 신묘막측하게 지으셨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실 때 절대로 실수하지 않으셨다. 나는 실수로, accidentally, 우연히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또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목적을 가진 독특한 존재로 지으셨다. 첫 번째, 하나님 나를 지으셨다. 두 번째, 하나님 나를 놀라운 존재로 지으셨다. 세 번째, 하나님이 나를 어떤 목적을 가진 존재로 지으셨다. 네 번째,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신다. 자기가 만든 것은 다 귀한 것입니다. 이 방에 들어가면은 우리 성찬 부원들이 늘 사용하는 탁자가 하나 있어요. 제가 거기를 지날 때마다 가끔 만져도 보고, 왜요? 내가 만든 거거든요. 내 목수 실력이 얼마나 좋은가 보고 싶으면 한번 거기에 들어가 봐요. 내가 만든 거거든. 식탁으로 만들었는데 너무 커가지고 여기다 갖다 줬어요. 베니어판 하나를 거의 다 썼으니까. 자기가 만든 것은 귀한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지으셨기 때문에 오늘도 붙드시고 내일도 붙드시고 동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을 높이고 자랑하는 삶을 살리라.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 하나님 나를 지으셨다, 놀라운 존재로 지으셨다, 목적을 가지고 지으셨다, 그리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붙들고 계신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리라. 자, 하나님의 이름 다음에는 여호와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를 의미한다면 여호와는 그의 존재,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의 존재를 얘기하십니다. 여호와라는 이름, to be, 스스로 있는 자, 거기에서부터 나온 말입니다. 호렙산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훗날 성서학자들은 스스로 있는 자라는 이 말을 여호와라고 읽었습니다. 모세는 호렙산에서 여호와를 만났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출애굽기 3장 13절부터 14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 여호와가 너를 그에게 보냈다고 해라. 자, 우리가 하나님을 이름을 하나님 하고 부를 때 창조주, 여호와 하고 부를 때는 스스로 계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고 부를 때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여호와는 사람들이 의지하고 싶어서 만들어낸 종교적인 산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신이 아니요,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영원전부터 그는 존재하시기 위해서 누구의 도움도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는 스스로 계시며 세상 만물을 붙들고 계십니다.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 절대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어디에서부턴가 나옵니다. Come out of. 어떤 물질로 뭘 만들어냅니다. 우리들까지도 부모에게서 태어났어요. 세상에 스스로 존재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 스스로 존재하십니다. 여호와하고 그 이름을 부를 때 그 여호와는 영존하시는 분이십니다. 영원히 존재하신, 그는 시작과 끝이 없는 분이십니다. 그는 광대하십니다. 그는 항상 그리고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와 그분은 초월적인 분이십니다. 그분은 절대 선하십니다. 인간의 악이 하나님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절대 선하세요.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여호와의 성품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여호와는 언제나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하고 하나님을 부를 때에는 그가 나를 창조하셨다, 나를 신묘막측하게 지으셨다, 나의 삶의 목적을 두시고 지으셨다, 나를 붙드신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리라. 여호와 하는 이름을 기억할 때는 그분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시다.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그는 영원히 존재하는 분이시다. 그분은 초월적인 분이시다. 인간 역사가 하나님에게 영향을 끼칠 수가 없다. 우리가 설사 죄를 범하고 다 지옥에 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에게 손해 나실 것은 없어요. 하나님 뭔가 필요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부르시는 여호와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자존하시고 자족하신 분이십니다. 여호와 하고 부를 때 우리가 그분에게 뭘 해드릴 것이 없고 우리는 온전히 그분에게 받기만 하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인자하시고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누구에게서든지 어떤 환경에서든지 그의 백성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호와 구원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여호와는 구원하신 하나님, 그들과 동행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홍해를 건널 때에도 광야를 지날 때에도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들어가실 때에도 바벨론에 사로잡혀 갔을 때에도 지금도 그들에게는 여호와, 그들을 구원하실 분이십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호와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동시에 기록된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동시에 기록된 성경 구절이 1136개나 됩니다. 성경에 여호와 하나님, 떼놓을 수 없는 이름입니다. 그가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 그들의 마음속에는 딱 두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나를 지으시고 나를 돌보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여호와 하나님, 나를 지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마음속에 이 믿음 가지고 새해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윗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블레셋 사람 골리앗에게 말하기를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간다. 담대함을 가지고 새해를 사십시다. 네. 민수기 6장 22절부터 27절에 축복하는 말씀이 거기 나옵니다. 우리 한번 화면을 보고 같이 읽어봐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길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냐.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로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2017년 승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